예, 안녕하십니까. 유식님 반갑습니다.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에이치엘비입니다. 어, HLB 같은 경우는 오월 십칠일 날 어, 간암치료제 리보세라닙이 엔디에이 임상 승인이 완료가 됐죠. 어, 이날 대량 거래가 유입이 되었다가 이 하단 물량이 다음날에 좀 출회가 되면서 이 삼만 칠천 원 하단까지 좀 조정을 받았죠. 지금 이월 달에도 이제 강세를 보였던 이력이 있는데 이때도 보시면 이 추세선 육십일 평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고 이쪽을 좀 지지해주면서 우상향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어, 이렇게 추세선을 이탈하지 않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 하단 매물이 일정 부분 소화가 되면 전고점, 어, 구간을 돌파해주면서 강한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그리고 지금 최근에 내용이 하나 나왔죠. 이 케이알엑스 삼백 지수 편입이 이번 달부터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 HLB 같은 경우는 주업종이 바이오가 아니라 선박건조였죠. 그래서 이월 달에 이 HLB 이엔지로 물적 분할이 되면서 지금 올해부터 바이오 기업으로 분류가 됐습니다. 지금 이 에이치엘비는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 외인이나, 어, 자금 유입이 안 되는 종목 중 하나였는데 이번에 뭐 헬스케어 지수로 편입이 되면서 외인이나 뭐 기관 자금뿐만 아니라, 어, 패시브 펀드 자금 유입도 기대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. 지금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는 지금 간암 치료제로 개발을 하고 있는데, 어, 기존에, 어, 간암 치료제로 사용되던 약물이 그 소라페닙이랑, 어, 페자페니프 같은 약물을 사용했습니다. 지금 기존에 사용하던 뭐 소라페닙 같은 경우는 보통 십오 개월 정도, 어, 유효성을 입증했는데 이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는 지금 역대 최대치인 이십이 개월까지 입증을 했죠. 그리고 국내 같은 경우는 이 간암 치료제를 아바스틴이랑 티센트릭이라는 약물을 사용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병용 치료했을 때 효과가 상당히 지금 떨어지는 걸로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최근에 어, 국-, 이 리보세라닙 국내화가 논의가 좀 진행되고 있어서 이런 부분이, 어, 주가에 좀 호재로 좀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에이치엘비의 주가는 이 리보세라닙 효능에 따라 결정된다고 봐도 좀 무방할 정도인데 임상 절차를 좀 보시면, 어, 일상 같은 경우는 육십삼 퍼센트까지, 어, 상당히 높죠. 어, 일상은 주로 정상인을 대상으로 약물의 이제 독성을 테스트하는 과정이라서 성공률이 상당히 높은데 지금 이상부터, 어, 실제로 환자를 대상으로 뭐 부작용이나 약효를 테스트하는 과정이라서 거의 임상 승인율이 반절 가까이 떨어집니다. 근데 지금 HLB 같은 경우는 이 엔디에이까지 승인이 완료가 됐죠. 지금 그리고 좀 체크하셔야 되는 게 이 중국 항서제약인데 지금 크리스탈 지노믹스가 항서제약이랑 이 간암 품목 허가 신청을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지금 HLB 생명과학이 항서제약이랑 에프디에이 지금 제출을 협의 중에 있어서 이 부분이, 어, 조만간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리고 지금 유럽 쪽을 좀 보시면 자회사 엘레바죠. 엘레바가 삼월 달에 이 간암 일 차 허가 신청을 지금 진행을 했고, 어, 지금 유럽에서 상업화 논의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도 올해 안에, 어, 추가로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체크를 하셔야겠죠.
자, 차트를 보고 좀 말씀드릴 텐데 이월 달에 대량 거래가 들어왔을 때도 이 사만 원 구간을 지금 뚫어주지 못하면서 이쪽에서 계속 막혔습니다. 지금 오월 달에 이 사만 원 구간 한번 돌파했기 때문에 이쪽 매물을 대부분 어느 정도 소화를 했죠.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뭐 국내 품목 허가 신청이라든지 어, 지수편 이런 부분이 아직 주가에 충분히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어, 이번 주나 다음 주에 보시다가 주가가 급등을 하게 되면 이 전고점이죠. 오만 사천 원 구간을 어, 단기 목표가로 잡고 대응을 하시면 됩니다. 어, 지금 HLB 같은 경우는 제가 분석해 놓은 자료가 있습니다. 상단에 보시면 공일공 사육칠사 제 번호로 에이치엘비라고 연락 주신 분들은 어, HLB 어, 대응 방법이랑 제가 분석해 놓은 자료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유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